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 이야기 일백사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생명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 있는 말씀을 가지고 짧은 시간 긴 감동으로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악의 길에는 쓰라린 후회와 점점 깊어지는 고뇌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만과 세속적인 야망을 쫓는 길을 즐겁게 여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종말은 고통과 슬픔뿐이라는 것입니다. 이기적인 계획은 전도가 유망하게 보이도록 하고 즐거운 희망을 간직하게 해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아 중심의 소망 때문에 행복이 깨어지고 생애가 비참하게 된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내리막길은 그 입구가 꽃으로 밝게 빛날지 모르나 가시가 있습니다. 입구에서 빛나던 희망의 빛이 절망의 흑암 속으로 사라져버리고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은 끝없는 밤의 어둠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괴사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그러나 지혜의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첩경은 다 평강이라고 잠언 십삼 장 십오 절과 삼 장 십칠 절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모든 행동, 그분을 위한 모든 극기의 행동, 훌륭하게 견디어낸 모든 시련, 유혹에서 거둔 모든 승리는 최후 승리의 영광을 향하여 나가는 행진의 발걸음들입니다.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도자로 삼으면은 그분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무리 큰 죄인이라 할지라도 길을 잃어버릴 필요가 없습니다. 떨고 있는 어떤 구두자도 순결하고 거룩한 빛 가운데서 걸어가지 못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비록 길이 너무 좁고 너무 거룩하기 때문에 죄가 용납되지 않을지라도 누구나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의심하고 떠는 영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지 않으신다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길이 험하며 오르막길이 비탈져 있고 우편과 좌편에 함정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여행길에서 겪는 고통을 견뎌야 할 것입니다. 피곤할 때에도 안식이 그리울 때에도 계속해서 수고해야 하며 연약할 때에도 싸워야 하고 낙심될 때에도 계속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의 인도자이신 그리스도께서 마침내 우리와 우리를 소망의 항구로 틀림없이 도착하게 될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보다 먼저 그 험한 길을 친히 걸어가셨고 우리의 발을 위하여 길을 평탄하게 해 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생으로 인도하는 길이 비록 가파르지만은 하나같이 피곤한 자들에게 생명을 주는 기쁨의 샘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길 소망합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은 환난을 당할지라도 크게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사랑하시는 그분께서 보지 않을지라도 그들 곁에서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위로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갈 때마다 그분의 손길을 더욱 분명히 깨닫게 되고 매 발걸음마다 보이지 않는 분께서 나오는 더없이 밝은 영광의 빛이 우리의 길을 비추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찬양의 노래는 더 높은 곡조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천사들의 노래와 합하기 위하여 상달될 것입니다. 성경은 의인의 길은 돋는 햇빛 같아서 점점 빛나서 원만한 광명에 이르거니와라고 잠언 사 장 십팔 절을 말합니다. 함께 하늘의 부름을 받으신 거룩한 형제자매님들이시여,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한 분도 이 길에서 이탈하지 말고 끝까지 완주하시는 은혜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아멘.